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채널쿱입니다.
안녕하세요, 채널쿱입니다.
네, 다시 유월이 왔습니다.
벌써 유월이야?
아니, 우리가 근데 항상 좀 얘기를 해야 될 게
덥네요.
음.
촬영일이야, 촬영일. <laughs> 우리 너무 늦어. <laughs> 그래서 오해를 좀 받는데, 아무튼 오늘 촬영일은 지금 오늘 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유월의 쿱브리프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유월 말에 대규모 이벤트가 예정된 게 몇 개 있어.
음.
음.
근데 여기에 못 당기는 거지.
칠월에 봐야 돼.
칠월에, 칠월에 말씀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월 사일에 신생아 특례 효과로 구억 이하 아파트가 귀한 몸이 됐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신생아 특례로 오억까지 대출이 되고, 그게 누구, 내 뭐 아는 사람 한 거 보니까 그 이자도 한 이 퍼센트대?
음.
이렇게 엄청 좋더라고. 근데 이제 문제가 이게 대상이 되는 게 그 아파트가 구억 이하가 대상이 다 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좀 벌어졌냐 하면은, 구억 이하 아파트가 서울에 이제 노원이나 도봉이나 강북에 몰려 있는데, 이것 이쪽은 이제 도노강, 노도강 쪽은 아무래도 좀 선호도보다는 그보다는 이제 서대문이나 동대문이나 성북에 있는 구억 이하 매물이 몇 개 없는 게 이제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도 이제 슬슬 몰려가고 있다.
음.
아니, 연말에 우리 그 부동산 트렌드에서 올해
음.
음.
부동산 특례에 대한 부분들, 신생아 특례들을 다뤘잖아.
음, 음, 음.
어, 그래서 노도강이 아무래도 서울은 대세가 될 거다.
음.
어.
있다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광역교통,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에서 어, 이제 서울, 아니, 경기 북부 지역 그 대상으로 이제, 어, 교통대책을 발표를 했어.
음.
그래서 경기 북부를 좀 활성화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어, 좀 뒤에 도면으로 좀 보면서 설명을 하면 디아이티 얘기가 계속 나오더라고.
음.
디아이티 뭔지, 뭐 수요 대응형 부르면 온다는 거죠?
음.
예, 예약하면 온다, 뭐 그런 거겠죠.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지티엑스-C나 A가 이제 개통할 거니까 이게 이거가 있고, 이게 이거와 연계해서 뭐 광역버스나 뭐 디아이티라든지 환승주차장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겠다, 이런 내용들에다가 이번에 교외선도 이제 개통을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교외선이라는 게 원래 있었는데 없어, 폐선했다가 다시 이제 개통해서 북부를 연결하는, 그다음에 이제 뭐 이제 파주 양주 고속도로 같은 것들도 추가로 개선하고, 좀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음.
북부는 아무래도 좀 많이 취약하니까.
그쵸.
어.
그 어쨌든 지금 김동연 경기도지사님은 최근에 그 경기도의 균형 발전을 많이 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그래서 경기도 안에 북부랑 동부 이쪽이 약간 남부에 비해서 서부에 비해서 좀 낙후돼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극복하냐는 첫 번째를 이제 에스오씨에 아마 방점을 찍으신 것 같아.
음. 음. 아무래도 그게 효과적이지.
어.
네, 면목선이 있죠. 그 면목선 떡밥이 계속 있었었는데 유월 오일에 이제 여러 뭐 예타 뭔가 있었나 봐, 위원회 같은 게 있었나 본데 거기서 이제 면목선이 이제 통과가 된 거죠. 그래서 면목선이 이제 어 이제 가시화됐다고 합니다. 면목선 보면은 여기가 이제 청량리, 청량리고 여기가 이제 신내, 신내고 여기 이제 상봉을 거치지.
청량리. 음. 음.
상봉을 거치고 그다음에 여기 면목역에서 환승역이 되고, 그 수혜를 받는 게 일단 여기 시립대역이 생겨. 드디어 생겨.
드디어?
시립대역. <laughs> 시립대 정문에 여기 생깁니다, 여러분.
아,
네. 대중교통 사각지대였는데 여기 생긴다. 네, 뭐 좋은 일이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목동 일, 삼 단지가 통합 재건축을 위한 준비를 결성했습니다.
뭐 목동은 따로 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
어.
그때?
그러니까 목동 얘네들은 특히나 히스토리가 긴데, 그러니까 목동 다른 단지들에 비해서 일, 이, 삼 단지가 이제 문제가 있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다른 단지들은 용도 지역이 제삼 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종세분이 된 거야, 이천 년대 초반에.
음, 음, 음.
근데 얘네 세 단지만 이 종으로 종세분이 된 거야.
음.
저렇게 연립이네. 좀 낮은.
어, 예, 고, 구릉지도 있고 뭐 하다 보-, 구릉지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제, 그때 당시엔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재건축을 하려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른, 다른 단지들은 용적률이 이백십에서 출발을 하는데 얘네는 백구십에서 출발을 하는 거야.
음, 음, 음. 어, 조금 딱, 야, 음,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거는 억울하다, 이십을 손해본다, 이거를 고쳐달라고 계속 했는데 서울시가 받아들이지 않았어.
음,
음.
음,
그래서 결정이, 지구단위계획 결정이 됐고, 그거에 대해서 또 계속 문제 제기가 있었고, 그러다 결국은 이제 양천구에서 뭔가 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대안이라고, 대안으로 제시한 게 뭐 그린웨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여기 이 목동로변
음,
음.
이렇게 돼, 이렇게 녹지를 축을 연결하는 거야.
음,
음.
그게 뭐 공원은 아닌데 뭐 공개공지 같은 개념인 거지.
음, 음.
그렇게 하는 걸 대, 어, 전제로 해서 용적률을 올려달라.
공공기여를 해라.
어.
그러면은 삼 종을 해주겠다. 그거잖아, 그지?
음, 계획, 근데 그 기부채납은 아닌데 또 계획적 공공기여를 하겠다.
어. 음.
어, 오픈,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하겠다. 그 대가로 올려달라 이렇게 돼서 그게 지금 지구단위 계획이 통과됐거든.
아, 그래?
그 상, 그러니까 근데 이 세 단지가 그렇게 뭉쳤던 경험이 있는 거야.
음. 음.
어, 그리고 그때 같이 싸웠던 그, 그 공통의 기억이 있는 거지.
같이 갑시다, 우리.
그래서, 그래서 어, 야, 재건축할 때도 같이 가자.
어.
야, 우리 한 편이었잖아.
어. 아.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일, 삼 단지, 일, 이, 삼 단지 합치면 한 오천 가구 된대.
아우, 훨씬
야, 이, 이거면 둔촌주공급이야.
어, 근데 저게 사업성이 괜찮겠는데?
괜찮아.
어.
어.
어, 현대미도 낮고
딴 데보다 낫겠는데, 오히려?
어.
목동이고,
음.
그러니까.
어, 어, 좋아 여기는.
오.
네, 유월 오일 마찬가지로 용산 천지, 정비창이 천지개벽해서 어, 백 층의 국제업무지구로 간다.
음. 음.
그래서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이 도시계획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 담당자들.
고생, 예, 고생 많이 하셔.
어. 죽 죽어나고 있었어. 아.
<laughs> 네.
끝난 거야, 그럼 이제?
아니지. 이제, 이제 실시설계 하는 거지.
아, 거, 아, 그,
실시설계 해야지. 이제 시작이지. 무슨 소리야. <laughs>
예.
진짜 담당자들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음.
음.
몇 달간 맨날 야근하고. 아, 여하튼.
네.
그래서 또 보면은 이런 토지이용 계획인데, 그래서 복합용지가 뭐 한, 한 삼십만 되고, 그다음에 공공시설 용지가 한 이십만 되고, 그 특히나 이제 이 문화, 이 문화 여기 용산역 후면부를 덮는 용산역 위, 그 위를 덮는 덕계공원과 거기서 연결되는 어, 문화공원들, 그래서 거기서 뻗어나가는 입체녹지 개념들, 그 다음에 그 연결되는 이제 다양한 용지들 개념들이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이제 설계, 아, 나 어떻게, 난 궁금해.
고생하셨습니다.
설계 어떻게 이걸 어떻게 풀지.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 설계 단계에서 지구단위 계획 하니까 실설계 단계에서 그 안이 어떻게 나올지 참 궁금해.
음.
이게 도시계획적으로 풀어야 될 숙제가 되게 많거든. 자, 그리고 이제 그 유월 칠일에, 유월 칠일은 아니지. 그 어쨌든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재개발 재건축 사업 지원 방안 삼월에 한번 리뷰했었는데, 그 후속 조치로 어, 이공삼공 정비 기본 계획이 이제 공람 공고됐습니다. 오픈이 됐어요. 어, 거기서 이제 거기에 우리가 재건축 보정계수라는 개념이 있었어.
음.
그래서 재건축 보정계수 이제 뭐 잊어버리신 분이 계실 테니까 재건축 보정계수를 보면은 원래 허용 용적률이 이제 이십 퍼센트, 여기 이십 퍼센트였는데 어, 뭔가 이제 사업성이 낮은 단지들이나 지역들은 보정계수를 적용해서 이거를 사십 퍼센트까지 늘려주겠다.
음.
이제 이때 룰을 뭘로 할 것이냐가 이제 정, 그 이제 아직 그때는 정해지지 않았었는데 이걸 이번에 이제 그게 이제 나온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제 공시지가다라고 하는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재개발하고 재건축이 달라.
음.
재개, 재개발은 순수하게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이제 보정계수를 적용할 거고, 그다음에 재건축은 공시지가에 더해서 뭐 단지 규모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같이 고려할 거라고 이제 알고 있어. 어쨌든 이 기사에서는 최대 수혜 지역으로 노원구 월계와 중계, 하계, 도봉구 쌍문, 방학동이 이제 우리가 리뷰할 미-, 어, 미미삼, 광운대 역세권 지역이 월계동이야.
음. 음. 음.
음.
그래서 거기가 이제 혜택을 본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중계동, 하계동은 이제 그 이제 지금 상계중계 지구단위 계획이 좀 있으면 열람 공고 될 예정이거든.
음.
이거, 이거, 이거 할 때는 이미 열람 공고 됐겠다.
음.
<laughs> 릴리즈 될 때는 유월 이십칠일에 이제 열람 공고 될 예정인데 거기가 이제 이 지역들이거든. 그 다음에 전세 사기 여파로, 아, 우리 빌라왕님의 <laughs> 여파로 빌라 시장이 구-, 붕괴되고 있다. 빌라 착공이 구 년 만에 최저.
음.
어, 구 년 만에 최저, 서민 주거가 흔들리고 있다.
그러네. 또 한 번 터졌다네. 빌라 말고 오피스텔 사기에 어, 여하튼 문제다.
아, 어. 그렇지. 그래서 인허가나 착공이나 준공이나 모두 형편없이 떨어지고 있지. 물론 이제 과거에 좀 너무 많이 된 것도 있지.
음.
그, 그것도 비정상적이긴 했는데, 또 마찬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런 빌라들이 어떤 서민주거나 뭐 그런 부-,
그런 것도 예.
음.
사람들을 위한 뭔가 어떤 주택 스탁 개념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줄어든다는 게 좀 또 바람직하지 않은 부분 거지.
그렇지. 저 빌라나 이런 것들 조그만 건설사나 뭐 이제 사업자들이 해서 주택을 공급을 했는데 저게 안 되면 이제 대규모 아파트 공급뿐이 안 된다는 얘기야 이제는.
음, 맞아.
음,
그러니까 대형 건설사 위주의 사업들로 조금 가고 저런 시장이 죽는다.
음,
좀 그 주거의 다변화가 없어지는 거지.
그렇지.
음, 다양성, 어, 다양성이.
주거 다양성. 어.
지금 되게 공급 절벽이 아마 내년에 엄청나게 이제 이슈고 부동산에 크게 지금 영향을 미칠 건데 그 중에서도 얘기한 대로 오피스텔하고 빌라
음.
음,
이거는 완전히 공급이 완전 끊겼어.
네, 위례신사선. 아니 나 이거 서울시 이 보도자료를 보고 뭔 말인가 한참 봐.
음,
도대체 뭔 말이지? 막 한참 들여다봤거든.
음.
서울시 위례 어 서울시 위례신사선 신속 재추진에 총력을 하겠다.
민, 민간 안 해?
민자재정.
그럼 공공이 할 거야 이거 아니야? <laughs> 너희 진짜 빨리 안 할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헤드라인이 이게 아니 이게 아닌 거지.
<laughs> 이거 아니야? 어, 어, 어.
그러니까 결국은 결렬된 거야. 취소된 거야.
음.
그러니까 물론 사업이 취소된 건 아니고 사업자가 이제 사업자가 취소된 거지.
음,
지에스가 안 하겠다고 한 거잖아.
어. 그 지에스 컨소 어, 협상을 종결했다.
수익, 어, 돈 안 된다고. 음.
아, 도대체 위례신사선은 도대체 언제 되나요? <laughs>
우리가 저번에는 어, 된다고 막 좋아했던 적 기억이 한 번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기 위례 지역 분들의 문제도 있고, 야 지비씨, 지비씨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음,
지비씨도 <laughs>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또, 또 서울시는 민, 민자로 하다 안 되면은 재정으로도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가겠다. 음, 도대체 언제 돼? 언제 선정해서 언제 착공하는 거야?
그래서 공사비랑 이런 게 너무 많이 올랐어.
음, 음,
아파트 문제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에스오씨 공사비도 똑같으니까 사업성이 안 나온다고. 얼마나 안 나오면은 지에스가 포기했겠어.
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네, 그리고 어, 대법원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 시공 조합이랑 시공사, 그 사업자 시행자랑 시공사가 계약을 할 때 물가 변동 배제 특약이라는 걸 같이 한대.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음.
물가가 올라도 공사비에 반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그 시, 그 법원에서 야 코로나로 이게 물가가 너무 올랐던 거는 이 배제 특약을 적용하기에 너무 현저하게 사, 뭐, 그 시공사한테 불리하다.
음.
아, 그래서 이제 물가 그 이걸 올려야 된다. 이거 특약이 있더라도 이거 인정하지 못한다라고
아,
시공사의 편을 든 거네.
시공사 편에 든 거지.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어 지금.
음, 아,
그럼 이제 조합들 어, 어 우리는 그래도 특약이 있어서 안전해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아, 아.
음.
위태로워진 거지.
최근에 지금 공사비 상향해달라는 단체들이 꽤 나오던데 또.
아, 엄청 나오지 지금.
음, 그러니까.
그래서 사업 무산되고 지금 삼익, 예, 청담 뭐 삼익이나 이런 데들 그러고 있는데, 근데 물론 얘네는 좀 특이성은 있었대.
음,
여기는 조합이 좀 약간 늦게 해달라고 이게 요청을 했다고 하더라고 처음에 사업, 사업 기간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아무튼 이게 좀 문제가 되고, 되고 있다.
음.
그리고 이촌동 신동아 재건축이 신통기, 신통기획안을 설명, 주민 설명회를 했는데, 어, 사십구 층으로 해서 용산과, 용산공원과 한강을 연결하는 거.
음. 음.
근데 이게 재밌었던 거는 그 여기가 이제 신동아인데, 신동아인데 옆, 옆에 보면은 이제 그 이촌 삼익인가?
음.
그 이촌 맨션 거기가 아, 예, 이쯤 있는 단지인데 한강 맨션 그래, 한강 맨션 거기가 칠십 층으로 올렸다가
한강맨션.
음.
도계위에서 부, 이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어, 안 돼.
부결됐어? 다시? 재심의?
어, 재심의 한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칠십 층은 아, 너무 안, 너무 심하다. 근데 사십구 층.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한강변에서 지금 우후죽순으로 뭐 칠십 층, 팔십 층 뭐 이런 계획들이 난립하고 있는데, 어, 약
네. 서울은 약간 오십 층의 가이드라인이 되는, 되는 느낌이네.
어, 어, 그렇지. 오십 층이고 정말 특수한 경우에만 이제 뭐 좀 올릴 수 있다. 이런 뭔가 가이드가 지금 세워지고 있는 상황이. 둔촌주공, 우리가 사랑하는 <laughs> 둔촌주공이 아, 주, 중학교 문제가 네.
아, 결국에는 중학교. 음. 아.
그래서 주민들은 중학교를 이제 하는 게 당연하니까 계획돼 있었으니까
저 주민들은 누굴까? 난 주민인데 <laughs> 저기 <laughs> 입주자야, 입주자.
입주자, 입주 예정자, 어, 입주 예정자는 이제 중학교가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이거를 이제 그 무슨 교육부에 이런 거 심의하는 데가 있나 봐.
어. 음. 음.
거기에 이제 당연히 될 거라고 해서 수요를 올렸대.
음.
수요가 이렇게 있으니까 중학교가 필요합니다라고 올렸다는 거지. 근데 이제 그 위원회에서 어, 수요는 있지만 그 주변에 중학교 세 개에 분산해서 수용 가능하다.
음. 음.
그리고 가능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인-, 어차피 인구가 계속 주니, 학령 인구가 주니까 안, 어, 안 돼!
주고 있다.
한 거지.
음.
난리가 났어. 서울시는 공공공지를 하겠다는 건 앞으로 상황을 보고, 어, 그러니까, 어, 유보지야.
음. 음. 나중에 하겠다. 유보지 개념이란 거잖아. 음, 음.
유보지 개념으로 했고, 지금 서울시에서 이걸 엄청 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다른, 다른 재건, 일단 정비 사업들도 일단 학교라는 게 지금 불확실하니까 그 문제가 하나 있었고, 교육청하고 싸운 게 하나 있어. 잠실, 잠실 주공 오 단지 때문에.
아. 아.
그런 것 때문에 야, 학교는 일단 공공공지로 결정해놓고 필요하면 그때 학교로 변경 결정한다 라고 하고 있는 거지.
음. 줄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도시계획을 할 때 학교 시설을 결정을 해놨는데 나중에 교육청에서 그 신설에 대한 시- 위원회 심사에서 떨어지는 거야.
어.
음.
어, 얘는 필요 없다. 그런데 시설은 결정해놨고 그때 상황이 애매했던 거지.
저, 저기 하나 더 문제가 뭐였냐면 저 주민이라는 게 조금 아니고 원래 살던 원주민,
원주민.
음.
원주민하고 둔촌주공에 실제 새로 들어온 사람들하고의 갈등이 있었어. 그러니까 저 중학교가 수요가 없다 보니까 그 둔-, 둔촌주공 바로 앞에 있는 한산중학교를 폐지하고 글로 옮기겠다라고 하는 거야.
이전. 어. 어.
그러니까 원주민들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어, 우리가 다니던 학교를 왜 글로 옮겨?
음.
그리고 거기다 다른 시설을 놓겠다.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지역 주민들도 간에도 싸우게 됐고, 하여간 좀 문제가 많았던 것 같아.
음.
그래서 교육청은, 교육청 입장은 이제 뭐 도시형 캠퍼스라고 해서 이제 이게 이제 뭐 분교 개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중학교 한 반 정도 되는 거.
음, 음,
음.
어, 그래서 운동장은 또 작고 뭐 이렇게 그런 걸로 해서 뭐 나중에 수요가 없으면은 뭐 도서관으로 바꾸던지
음.
음, 음, 음.
아니면 뭐 없애고 뭐 다른 거 하던지 그래야 부담이 없다. 그런 걸로 하자라고 지금 교육청은 얘기하고 있고, 서울시는 야 일단 공공공제로 해. 그리고 뭐, 뭐 필요한 걸 뭘 할 거야 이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종촌동의 지역주택조합이 파산 또 했다고 합니다.
음. 아.
저 지주택은 저번에 얘기했잖아. 되게 저건 뭐라 그랬지 저거?
원수에게 소개하다.
<laughs>
<laughs> 뭐 이번에 서울시가 대책도 발표했는데 그거는 한, 따로 한편으로 저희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대치 삼성 청담 잠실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일 년 연장됐다고 합니다.
다른 쪽은 다 풀어줘도 너희는 안 돼.
음.
너희는 아직도.
그 토-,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그러니까 이, 이 네 개는 국제, 국제교류 복합지구, 그러니까 계속 지비씨 때문에 지비씨 인근을 묶어놓은 거야.
음, 맞아. 그러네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는 아파트를 거래할 때 무조건, 아, 그러니까 그 이런 토지거래 허가구역 적용을 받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주요 재건축 단지들, 압구정, 여의도, 성수, 목동 이 네 개는 이제 재건축 때문에 급등하니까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야, 국제교류 복합지구 때문에 했는데, 야, 지비씨 저거 언제 할지도 모르겠는데 얘를 계속 묶어둬야 돼?
음, 음,
그리고 뭐 그런 이제 뭔가 그래서 부결이 돼서 된 거지.
음.
음.
그래가지고 됐었다가 그 서울시가 부랴부랴 다시 재상정해가지고 연장 연장한 건데, 결국은 좀 이제, 어, 뭔가 이제 계속 가진 않을 거다.
일 년 연장.
그리고 서울도 인수, 인구 감소가 심상치 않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십 년 새 인구가 천이십팔만 명에서 구백육십삼만 명으로 이제 줄었고, 특히 이제 우리가 노도강이라고 하는, 노도강성이라고도 하는데, 노원구, 강북구, 도봉구, 성동구의 인구 감소 추세가 굉장히 심하다.
급격하네. 음,
음.
네, 거기, 거기를 이제 외국인들이 채우고 있고, 서울시가 이제 인구정책 기본계획을 이제 발표한 거지, 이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세제 혜택이 생긴다는데 세컨하우스 장만해 볼까? 아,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막 지금 이제 시골에 가령 뭐, 뭐 부모님이나 뭐 할머님, 그 조, 조부께서 사셨던 그런 데들이 이제 빈집이 되고 있잖아.
맞아. 음.
근데 그 팔기도 애매하고 팔, 살 사람도 없고, 차라리 뭔가 이렇게 별장처럼 해서 내가 뭐 주, 뭐, 뭐 쉬고 싶을 때 내려가고 이런 거 나쁘지 않은 것
음.
아, 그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보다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
같아. 음.
그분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형제들끼리 그 집을 상속을 안 받으려 그래.
음.
음.
이주택이 돼버리니까.
음.
음.
그래서 그냥 놔뒀다가 공실시키고 철거하고 이런데. 그럼 이제 부모님이 살던 그런 흔적도 없어지고 좀 고민이 많은 문제인 것 같아.
그렇지. 음.
그래서 서울시에서 인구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했는데 이제 크게 네 개 분야인데 경제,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지원해서 맞춤형 일자리 같은 걸 하겠다는 거고, 우리는 이거지.
음. 음.
이제 컴팩트 도시 조성으로 도시 공간을 효율화하겠다.
아.
뭐 다 중요한 얘기지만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그 중요 이제 일단 인구 구조를 반영해서 도시구봉 계획을 재정비하겠대.
음.
어, 이런, 그러니까 이건 생활인구 개념을 반영하겠다는 거지. 그다음에 이제 도시공간 입체복합화 하겠다는 거고, 폐교부지, 그러니까 학교가 이제, 이제 기존에 있는 학교도 지금 없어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들도 마련하고 있고.
나는 이게 서울시 정책이라는 게 놀라워.
음. 그러니까
어.
왜냐면 딱 이렇게 이걸 가리고 이렇게만 보게 되면 어 정부 정책 같아.
국가 정책이야? 음.
어 근데 이거를 고스란히 서울시가 발표했다는 거가 이 비슷하게 서울시도 이제 얘는 아니구나.
음.
음.
그만큼 우리나라가 막가지에 왔구나 진짜.
음.
지금 서울시에서 하시- 하여튼간 이 정도면 사실 나머지 뭐 경북, 강원도 뭐 이런 데 인구 소멸 지역은 진짜 얘보다 지금 한 열대 배, 백 배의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
어. 음.
진짜 인구가 없어.
네, 그리고 국토부에서 리츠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 리츠의 규제를 풀어서 부동산 지적 개발을 허용하겠다.
하여튼간 뭐 부동산 계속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정부는 지금 집값을 하여튼 막기 위해서 막 양 집값도 떨어뜨려야 되고 다시 부동산 경기도 살려야 되고 막 이러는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네, 그리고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 수정을 위한 토론회.
음.
아, 벌써 이거 수정할 때가 된 거야?
그러니까
<laughs> 나 진짜.
이거 발표 우리가 느낄 때는 얼마 안 된 것 같잖아, 그지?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만들었는데 이제.
어. 오차 한지 발표 얼마 안 됐는데?
어.
응.
또 오 차 수정 계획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인가 이십 년도였지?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좀 고민해야 오 년 지나가지고 이제 발표 되, 확정이 되니까 다시.
아니 근데 국토종합계획 오 년마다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어.
그 정,
아무튼.
그러니까 아마 이게 메가시티에 대한 내용들이 꽤 이번에는 적극적으로 더 들어갈 것 같아.
네, 그리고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닥이어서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이 아, 이쯤 되면 우리가 더 참지 말고 사야 돼. 내가 더 못, 못 버티겠어. 라는 것 같긴 한데 정말 바닥인지 아니면은 뭐 더 내려갈 건데 진짜 참지 못한 건지 아무튼 거래량은 늘고 있다고 하더라고.
음. 음. 늘, 늘고 있는데 뭐 그런 기사 봤잖아. 가장 서울에서 거래량이 많은 게 헬리오라고.
음,
어, 그러니까 뭐냐면 좀 돈 있고 그 일 급지 위주의 거래량들만 좀 되고 있고 사실 강동구는 아직도 많이 거래나 이쪽 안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
음,
음, 몇 군데의 특수한 지역인 것 같아.
음,
어, 맞아. 그러니까 요번에 가격 상승은 특히 아파트 부동산의 가격 상승은 그 진짜 수- 서울과 수도권의 경기권의 일부 지역, 어, 진짜 양극화돼서 일부 지역에 대한 것이 거의 전고점의 구십 몇 퍼센트를 회복하고 있어.
음, 이분이야. 어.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특이점인데 이것을 잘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래미안 원베일리의 조합장 성과금 논란. 조합장한테 십억 성과금을 준다고 하는데 어때? 조합, 원베일리 정도에서 이제 조합장이 뭐 성-, 준공을 하는데 성과급 십억 정도 줘야 된다.
음.
조합원에서는 뭐 조합원들이 결정하는 거 아니야? 저 주는 거를?
음, 그치. 음.
그럼 조합원들은 다 오케이 한 거고 한 거야?
어, 통과됐어.
어.
어, 십구 일에
음,
어.
어, 통과됐어.
근데 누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몇몇 반대파가 있는 거지.
그치. 너무
음,
어, 어.
많다.
음,
근데 이제 이거 얘기를 들어보니까 조합장이 이제 조합장 역할을 하면서 한 소송당한 게 삼, 사십 개 된대.
음. 음. 몇 군 있고.
음.
그에 대한 변호사 비용만 지금 사, 오억 나가고 있다, 나가야 된다는 거지.
음. 음.
어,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음,
근데 저 성과급 십억을 줘도 세금 떼면 한 오억 된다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제 그가 그거 보전해 주는 거다.
그렇지.
음,
우리는 이제 보면 알잖아. 우리는 뭔가 어쨌든 그런 리더의 역할이라는 게 뭐 이게 몇 조 원짜리 사업인데 십억이 뭐 과한 건 아닐 텐데 만약에 이
음.
음, 음, 음.
사람이 정말 성과를 냈다고 하면 아무튼 뭐 근데 이제 일반 그 조합원 입장에서는 또 과해 보일 수 있는 거고.
적지 않은 금액이니까.
어.
근데 요즘 같은 정비 사업에서는 조합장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더라고.
음.
음.
어, 전문성도 있어야 되고 강력한 리더십도 있어야 되고.
음. 그리고 이제 국가 차, 아까 얘기했던 국가 차원에서 저출생 반전을 위한 대책을 어 이게 너무 내용이 많아서 어쨌든 육아휴직 제도가 연 일 회 뭐 이 주 단위로도 할 수 있다.
음. 음.
그다음에 육아휴직 급여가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오십만 원까지. 뭐 어떤 뭐 온갖 것들이 지금 뭐야 대책이 마련됐어.
음.
그리고 무상교육, 보육, 그러니까 누구나 채, 양육에 대한 부분, 보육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늘렸다라는 거고, 민간 분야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굉장히 확대하겠다.
음.
그러니까 신, 신생아 특례, 예, 아까 그 신생아 특례가 원래 일억이었거든.
맞아.
그 부부 합산 소득이 일억 미만이어야 되는데 그거 이억까지도 확대하는 걸로 이것도 아직 법이 통과 안 됐는데 이 점 오억으로 확대한다는 거야.
이 점 오. 이 점 오로 한다 그랬지.
그래서 뭐
전체 다 해당, 해당이래. 거진 몇, 뭐,
그래서 그때 막 그 기사 난 게 삼성하고 현대차 맞벌이 부부도 가능하다. <laughs> 뭐 이런.
그렇지.
네, 그러고 지티엑스 에이 용인구성역이 이십구 일에 개통 예정이랍니다.
어휴, 큰일 났네.
예. <laughs>
<laughs> 빨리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네, 플랫폼 시티가 있는 네, 구성, 용인 구성역.
음. 아이고야.
아유야, 빨리 힘내시죠.
할 일이 많았네.
<laughs> 힘내시죠.
고시 내야지.
고시 내야죠.
<laughs> 개발계획 변경 실시.
고시 내고 빨리 우리 유튜브에 하자고.
그러니까 용인, 용인이 기다리고 있는데 고시를 못 내가.
<laughs> 그리고 이제 서울형 지역주택조합 관리 방안이 이십 일에 발표가 됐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따로 한 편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종합해보면 인구 감소, 서울시도 그렇고 국토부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아까 그 국토종합계획도 그렇고 인구 감소에 대한 정책적인 대응들이 계속 따르고 있는 상황.
그치. 음.
올해는 이번 달은 그런 얘기들이 많았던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도 항상 얘기하잖아.
음,
채널쿱에서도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 인구 저출산 문제다 라는 걸 얘기하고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면목선이 통과됐고 위례신사선은 취소됐고 그 다음에 뭐 북부, 서, 경기 북부에 대한 교통, 광역교통 대책들도 들어서고 있고, 아무튼 뭔가 이렇게 변화가 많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신규 철도에 대해서 추진되는 것도 있고 개통되는 것도 있고 무산되는 것도 있고, 지티엑스 구성역, 용인 구성역도 뭐 개통하고 이런 얘기들이 많았던 것 같고, 결국은 이제 서울, 서울, 그다음에 아파트 신축 중심으로 이제 거래가 증가되고 있고, 뭐 이제 뭔가 이게 움직임이 이제 실수요자들이 결국은 못 참고 있다.
그치. 음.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유월, 유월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유월 쿱브리프 마치도록 하겠고 칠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주시면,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